반면 낙동강 물 관리 문제는 돌파구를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5개 시도가 서로 협력하겠다고 약속은 했지만 거주 지역에 따라 지역민들 입장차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오늘 함께 열렸던 낙동강 물관리 용역 보고회는 일부 지역 주민들과 환경단체 거센 반발로 취소되기까지 했습니다. 이어서 유희정 기자입니다.
영남권 미래발전협의회는 첫 회의에서 낙동강 유역 상생발전협약서도 함께 체결했습니다. 낙동강 수질을 개선해 맑은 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데 협력하자는 내용입니다. 환경부 장관을 만난 자리에서는 정부의 한국판 뉴딜 계획에 낙동강 맑은 물 공급 사업을 포함해 국비를 지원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영남권 이 단체장들이 주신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일단 가장 우선적으로 또 시범적으로 영남권 지자체와 그린 뉴딜이 추진될 수 있도록.
회의 이후에는 환경부가 진행 중인 낙동강 물 관리 방안 연구 용역의 중간 보고회가 예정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취수원보다 더 상류에서 물을 확보하자는 내용임이 알려지면서 상류 지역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했고, 환경단체는 4대강 사업 등으로 오염된 낙동강 본류에 대한 정화 대책이 없다며 아예 회의장을 점거해버렸습니다.
미래 세대까지 그 안정성을 지속성을 보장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거 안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류를 살리자고 했습니다.
결국 보고회는 취소됐습니다. 안전한 취수원을 찾으려는 하류 지역과 재산권 침해를 우려하는 상류 지역 간의 의견 차이가 여전하다는 것만 확인한 셈입니다.
이런 취수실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규제가 일절 없도록 이렇게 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지역 주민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용역 결과는 울산의 청도 운문댐의 물을 공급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서 울산으로서는 식수원 공급과 암각화 보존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상류 지역 지자체들의 갈등부터 풀지 않는다면 물 문제 해결은 여전히 요원한 상황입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